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은경입니다. 네, 어, 제가 오월 강연도 또 좀 여러 가지 준비를 해놨어요. 네, 밥상을 차려놨습니다. 제가 카페랑 또 우리 유튜브, 우리 채널 커뮤니티, 그리고 인스타그램에 공지 드릴 테니까요. 보시고, 어, 근처 사시는 분들이라면 반갑게 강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프라인 강연이 그래도 코로나 상황이지만, 네, 그러니까 소인수로 해가지고요. 적게 이렇게 해서 거리두기 해서 오프라인도 강연이 열리고 있어요. 그래서 꼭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대화 때문에 어려우신 어머님들을 위해서 저의 사례를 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대화가, 자녀와의 대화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서로 재미가 없어요. 서로. 어, 아이 입장에선요, 엄마가 엄마랑 얘기 나누는 게 별로 재미있지 않고요. 우리, 우리는 뭐, 뭐, 우리는 재밌어요. 우리도 재미없어요. 그쵸? 애들 눈높이에 맞춰주는 것 뿐이에요. 애들 관심사에 맞춰주는 거죠. 어, 그래서 어떤 일방적인 한 사람만의 그런 관심사로 대화를 하다 보면 서로 많이 지쳐요. 즉, 아이의 이야기만 계속 들어주다 보면 엄마도 이제 대화가 막 무섭고 싫고요. 막 귀에 피날 것 같지 않나요? 네, 그리고 아이랑 대화할 때 막 빨리 끝내고 차라리 밥을 하는 게 낫겠다, 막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이와의 대화가 한없이 지루해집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해선 롱런 하지 못하겠다, 길게 가지 못하겠다라는 마음에 대화를 조금씩 변화시키려고 좀 시도를 했고요. 그 덕분에 나름 아직까지는 서로한테, 아, 저만 즐거운지 모르겠는데 저도 즐겁고 아이도 나쁘지 않은 정도의 그 정도의 대화를 이어가고 있어요. 어, 저희 아들은 이제 큰아들과 대화 말씀드릴게요. 중학교 일 학년인데 사춘기가 막 엄, 엄청 빨리 왔어요. 어, 생일도 빨라요. 이월생인데다가 성장이 계속 빨랐고 십칠 개월에 형이 됐고 좀 의젓하고 모범생 스타일의 그런 아이다 보니까 당연히 사춘기도 빠르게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약간 시들시들한 스타일이에요. 이도 시들 저도 시들 약간 뭐 생기발랄하고 막 이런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 아이랑 대화를 해 가는데 좀 뭔가 약간 좀 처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대화에 생기를 불어넣고 싶다라는 마음에 어, 노력을 했었는데요. 저희 아들과 제가 요즘 나누고 있는 대화 소재, 키워드 세 개, 네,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하세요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 이, 대, 이 소재로 대화를 하세요가 아니라 이런 식의 대화도 정말 좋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아이랑 대화가 막히고 좀 어렵다, 도대체 어디서부터 어떻게 대화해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신다면 한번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당연히, 예, 제가 어른이고 아이가 그래도 제가 도움을 줘야 되는 존재이기 때문에 아들의 관심사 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시작을 해요. 저희 아이들, 저희 아들은 실제로 농구하는 걸 좋아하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관심사가, 에, K리그는 일단 패스, 슬쩍 패스하고 엔비에이, 미국 농구, 미국 프로농구에 꽂혀 있는 상태예요. 거의 한 일 년 넘은 것 같아요. 어, 일 년 넘게 엔비에이에 관한 이야기를 정말 매일매일 듣고 있어요. 제가. 아이는 입만 열면 그 얘기를 해요. 가끔 다른 얘기 합니다. 가끔 학교 선생님 얘기, 가끔 친구 얘기, 뭐 가끔 뭐 문제집 얘기 아주 가끔 하고요. 주로는 입만 열면 엔비에이 이야기를 하고요. 제가 일 년 동안 듣다 보니까 아는 선수가 정말 많아졌고요. 그리고 저희 아이들이, 저희 아들이 이제 계속 이렇게 읊어줘요. 묻지 않았는데 엔비에이 연봉 일 위부터 십 위까지를 정확하게, 미국 사람들 왜 이렇게 성이랑 이름 되게 길잖아요. 우리처럼 똑 떨어지지가 않고 이렇게 꽤 긴데 뭐 그중 짧은 게 스테판 커리 요 정도. 그것 다른 사람들은 훨씬 더 길어요. 그 긴 사람들의 이름을 쫙 외우는데 이름만 외우는 게 아니라 연봉을 얼마 받고 있는지도 정확한 액수까지도 해서 일 위부터 십 위까지를 작년 코로나 때 거의 외울 정도로 제가 들은 것 같아요. 계속 들으면서 얘는 이제 그 순위가 바뀔 때마다 너무 궁금하고, 그리고 지금 엔비에이 시즌이 실제로 미국에서 시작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챙겨봐요. 챙겨보면서 막 어느 팀이 뭐 어떻게 됐고 누가 이겼고 막 이런 것들을 봐요. 네. 그러면서 그리고 또 이제 궁금한 거, 얘가 꿈이 생겼죠. 엔비에이를 저 맨 앞자리에서 직관을 하고 싶다라는 꿈을 가지고 그 표가 얼만지 모르겠지만 자기가 용돈을 얼만큼 모으면 그걸 보러 갈 수 있을까에 대한 이제 환상에 젖어 있는 거죠. 어른의 시선으로 보면 당연히 얘는 너무 지금 허무맹랑하고 정말 쓰잘데기 없는 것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 상황은 맞아요. 얘가 뭐 이걸 한다고, 그죠? 돈이 나오겠어요? 성적이 나오겠어요? 근데 얘는 이게 너무 좋고 이것에 대해서 얘기 나눌 사람이 필요한데 지금 온라인 수업을 몇 주째 하고 있어서 학교를 못 가고 있어요. 얘기 나눌 사람이 지금 저밖에 없어요. 그럼 누가 들어줘야 될까요? 제가 들어줘야죠. 네, 그래서 쉬는 시간에 잠깐 나와서, 어, 수업하다가 잠깐 나와서 나를 만나고 들어가는데 쉬는 시간에 하는 소리가 또 스테판 커리가 어쩌고 쿰보가 어쩌고 막 이제 그 얘기를 해요. 그래서 아, 이제 음, 그렇지, 그렇지 이제 하면서 들어줘요. 근데 웃긴 거는 듣다 보니까, 하도 듣다 보니까 저도 관심이 좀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하도 얘기를 듣다 보니까 나도 그럼 얘가 일, 일, 그 맨 앞자리 엔비에이 직관하러 갈 때 나도 좀 같이 가야 되겠다 이런 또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서로 좋아하는 사람끼리 그 사람의 관심사를 내가 가지게도 된다라는 걸 이해를 했고요. 이제 최근에 또 하나 관심사로 떠오른 거는 강철부대 아시죠? 네, 너무 취향 저격을 한 거예요. 저희 집 남자 셋의 취향을. 저만 강연하러 나가면 바로 강철부대를 틀어요, 셋이서. 네, 그래서 어찌 보면 애들이 이제 제가 바빠서 강연하러 나가기를 바라는지도 모르겠어요. 나갔다 하면 셋이 막 신나게 강철 부대를 보고 막 얘가 어떻고 저 부대가 어떻고 막 이러는 것 같더라고요. 잘 모르는 척 하고 있는데요. 제가 모르는 줄 알 거예요, 아마. 근데 알아요. 근데 이제 그런 걸 보고 나면 이제 어떤 멋진 병사를 발견하거나 어떤 강한 팀을 발견하거나 하면 이제 이걸 가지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 그럴 때 우리가 되게 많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그냥 들어주고 재밌었겠다. 그리고 그것에 관련된 그 병사는 근데 왜 뭐 하다가 지금 다시 이걸 찍으러 온 거야? 라는 식의 어떤 간단한 질문 정도는 좋지만 자꾸 교훈이나 훈계로 마무리가 되는 게 문제예요. 이렇게 깔때기처럼 이야기를 잘 하다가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 라고 결론을 맺는다거나 그래서 사람이 책을 읽어야 돼 라고 하면서 어떤 엄마가 아이한테 주고 싶었던 교훈을 슬쩍 그 대화에 집어넣으시면 안 돼요. 네. 그러는 순간 아이는 실컷 신나서 얘기하다가 그럼 그렇지 우리 엄마 맨날 저 소리 하면서 이제 다시 얘기를 꺼낼 때 조금 안 좋은 기억이 생기는 거죠. 그렇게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들이 관심 있어서 하는 얘기는 일단 그 정도 느낌 들어줘요. 들어주고 아이가 연봉 얘기를 시작하면서는 제가 이제 아이에 대해서 알게 된 거죠. 아, 이 자식이 돈에 눈을 떴구나. 돈을 좋아하게 되었구나. 돈이 많을수록 좋은 일, 편한 일이 많고 돈이 많을수록 그 사람이 그것이 어떤 인기와 명예와 능력의 척도가 되는구나. 이런 자본주의 사회의 시스템을 정확히 알게 됐구나 라고 느꼈어요. 그래서 저는 아이랑 좀 활발하게 돈에 관한 이야기를 적극적으로 하는 편이거든요. 이제 다른 엄마들에 비해서 좀 적극적이다라는 분야는 두 가지가 있는데 돈과 성 두 가지예요. 네, 이 두 가지는 어차피 우리가 죽을 때까지 관심사일 수밖에 없고 이것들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성장하는 게 너무나 중요하고 이것들 돈과 성 때문에 공부를 아무리 잘해도 인생을 불행하게 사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두 가지에 대해서는 제가 먼저 얘기를 꺼내는 편이에요. 그런데 아이가 이제 연봉에 눈을 떴다라는 걸 보면서 돈 얘기를 좀 더 적극적으로 긍정적으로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먼저 대화를 걸어갈 때, 저도 이제 좀 대화를 걸 때가 있잖아요. 어, 그리고 어디 나가서 일을 하고 돌아오면 엄마 오늘 뭐 했어? 라고 물어볼 때가 있으면 자연스럽게 어 이랬어. 그냥 이게 아니고요. 그때를 저는 일종의 어떤 돈에 관한 어, 어떤 교훈을 남길 수 있는, 돈에 관한 좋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좀 적극적으로 말을 해요. 제가 일을 하고 돌아오잖아요. 그러면 오늘 어디 가서 어떤 분들을 만났고 몇 분 정도가 오셨고 그 강연장에서 있었던 재미있는 에피소드, 예를 들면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오골계 있잖아요. 우리 오골계 키우시는 어머님 지금 보고 계시죠? 그 얘기를 제가 집에 오자마자 온 가족을 앉혀놓고 했어요. 그랬더니 막 너무 즐거워하더라고요. 어떻게 베란다에서 오골계를 키우는 아이가 있냐 하면서. 근데 그런 것들 재미있는 에피소드를 하나 섞고 그 다음에 빠지지 않는 게 뭐냐면 오늘 얼마나 힘들었는지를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얼마나 기뻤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한테 어, 좋은 영향을 줬고 이런 뭐 교훈적인 이야기 말고요. 오늘 어느 포인트에서 좌절을 했고 오늘 뭐 하다가 되게 힘들었고 지금 내가 얼마나 피곤하고 이것들을 그냥 담담하게 얘기를 해요.
얘기를 할 때는 빠뜨리지 않는 거. 어려웠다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오늘 되게 힘들었다, 되게 스트레스 받았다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렇게 해봤어. 오늘 가다가 늦어서 아무래도 늦을 것 같아서 미리 연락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사정을 말씀드리고 양해를 구해서 간신히 해결을 했어. 그리고 요즘 엄마가 일을 하다가 이런 이런 힘든 어려움이 있어서 엄마가 어, 이모한테 전화해서 이런 얘기를 했어. 그리고 또 다른 어떤 이모한테 얘기해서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 그 이모가 이렇게 해보라고 하더라 하면서, 저는 이제 어려움이 있을 때 주변에 가까운 몇몇 사람들에게 제 어려움을 나누는 편이에요. 그것이 어려움을 이겨내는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는 걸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어서, 네, 제 말을 이렇게 그 어디 막 이렇게 막 이야기하고 다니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나에게 이제 정말 정말 가까운 사람들이죠. 몇몇 분들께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려움은 나누고 그걸 통해서 다시 회복할 수 있다. 회복은 이렇게 하는 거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 어려운 순간에 대해서 나누고 주변 사람들 덕분에 해결한 것들을 알려줘요. 이유는 이 어려움을 아이도 겪게 될 거죠. 어떤 종류의 어려움일지 모르지만 어려움을 겪지 않는 사람은 없어요. 아이는 지금도 어려움을 겪고 있겠죠. 그리고 커서 성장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사회생활을 하게 될수록 점점 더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럴 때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해주는 게 부모의 몫이 아니고요. 어려움을 겪었을 때 그 어려움을 어떻게 해결하는지, 어떻게 그곳에서 회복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게 어른의 본보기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회복 탄력성이라고 하는데요. 어려움이 왔을 때 어떻게 얼마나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느냐도 일종의 능력이 되는 시대예요. 아이들이 공부하다 스트레스 받을 수 있죠. 슬럼프 올 수 있죠. 근데 그때 그 위기를 어떻게 넘기느냐에 따라서 그 아이의 공부와 성적이 달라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래서 이제 어려움을 겪은, 어려움을 이겨낸 이야기를 정말 서슴없이 해요. 네. 어, 정말 어떤 사람 때문에 오늘 너무 화가 났어. 너무 엄마를 너무 화나게 했어. 그래서 정말 화가 나서 커피를 한 잔 사서 막 들이키면서 화를 삭여봤어. 막 이런 식의 이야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요. 얼마를 벌었는지도 막 구체적인 액수를 말한다기보다는 이렇게 열심히 하면 열심히 일한 대가로, 노동의 대가는 언제나 돈이란 것으로 돌아오는 것이고 그것은 그 사람이 얼마나 꾸준히 열심히 일했느냐랑 비례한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해요. 아이들이 궁금할 때는 정확하게 구체적인 액수를 말해주기도 해요. 강연, 어, 엄마 갔다, 강연 갔다 왔어. 그러면 이제 저희 둘째가 맨날 하는 말이 있어요. 오늘 얼마 벌어왔어? 이렇게 물어봐요. 네. 그러면 뭘 그런 걸 물어봐 라고 하지 않고요. 어, 엄마 오늘 갔을 때 이거 이만큼 벌었어. 오늘 이만, 오늘 강연한 거는 이만큼 주신다고 해서 갔다 왔어 하면서 그거 가지고 어, 규-, 어, 규민이 학원도 가고 그리고 우리 맛있는 고기도 사 먹고 그리고 우리 집 이거 마련하느라고 대출한 거 그거 대출도 갚고 있고 하면서 열심히 노동해서 번 대가로 그것으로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이건 정말 어떤 그런 노동의 신성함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네, 이것들을 아이들이 아, 엄마 아빠가 열심히 일하더니 돈을 벌었고 그걸로 이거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생활하고 있구나. 그리고 저축도 할 수 있고 대출도 갚을 수 있구나 라는 걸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막연히 뭐 책을 쓰면 돈을 벌어, 이것도 이제 우리 큰아들의 경우에는요, 어른의 세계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어, 그 돈의 액수에도 민감한 나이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얘기를 해줘요. 봐봐 규현아, 이 책 지금 만 육천팔백 원이지. 여기에서 이 만 육천팔백 원의 십 퍼센트를 엄마가 인세로 받는 거야. 그럼 얼마일까? 천육백팔십 원. 그치. 이 책 한 권이 팔리면 천육백팔십 원을 엄마가 받게 되는 거야. 라고 어떤 이런 경제 시스템에 대해서도 기회가 될 때마다 말을 해주려고 노력을 해요. 그러면서 아이도 생각을 하겠죠. 아, 그럼 나도 커서 책을 써서 저렇게 해서 몇 권을 팔면 얼마를 벌겠구나 라고 막 계산기를 두드릴 거예요, 아마. 네. 그리고요, 이제 마지막 세 번째는 성, 연애에 관해서 좀 적극적으로 이야기를 해요. 어, 우리 규현아 친구 언제, 아, 여자친구 언제 생기는 거야 도대체? 왜 아직 소식이 없어? 라고 하면서 엄마가 너의 연애를 지지한다, 기다린다, 언젠가 연애를 할 거라고 당연히 생각하고 있다 라는 뉘앙스의 말들을 해줘요. 그러면 이 아이는 여자친구가 생겼을 때 비밀로 할 이유가 없겠죠. 엄마가 그렇게 기다리던 여자친구 생겼어 라고 말을 하겠죠. 언젠가는 생기겠죠. 생기는 게 정상이고 저는 고마운 일이라고 생각해요. 물론 이제 학업이랑 방해를 주는 그런 상황은 안 생겼으면 좋겠지만 그 역시도 제가 어떻게 할 수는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언제든 연애를 시작하게 된다면 엄마에게 바로 그냥 편안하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라포를 형성해 준다 라는 생각으로 어, 규현아 여친 언제 생기는 거야? 학원에 예쁜 애 없어? 라고 하면서 이제 편안하게 먼저 물어봐 주고요. 성에 대해서도 어, 저희는 이제 성교육이 둘 다 다 끝난 상태입니다. 끝난 상태라서 약간 이제 어떤 조금 진도 앞으로 또 나가야 될 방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 콘돔을 두 개를 구해왔어요. 구해와서 아이들한테 하나씩 주면서 우리 엄마가 이거 아주 좋은 선물을 갖고 왔다. 이거를 가지고 이제 꺼내서 한번 보자. 그랬더니 막 둘째는 막 와! 이러면서 막 되게 싫어하고요. 큰애는 이거 학교에서 다 배웠어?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언제? 그랬더니 중학교에 입학해서 기술 가정 시간에 콘돔 사용법을 다 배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배웠는데 엄마한테 얘기하기 쑥스러워서 말하지 않고 있었는데 엄마가 먼저 콘돔을 꺼내니까 배운 얘기를 하게 되는 거고 이 콘돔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이야기가 나온 거죠. 그쵸? 네, 그래서 요것들도 아, 그 나이에 맞게 잘 배우고 정확한 성에 대한 지식을 알게 되고 그리고 성에 대한 호기심, 어른들의 성의 성생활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것들을 나눌 수 있는 대화 분위기를 조성을 해놓기 위해서 되게 노력을 해요. 아이가 언젠가는 뭐 그런 것도 볼 거고요. 그죠? 보고 있는지도 몰라요. 볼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아이가 또 언젠가는 여자친구가 생기고 어떤 성에 대한 그런 관심이 폭발할 수밖에 없겠죠. 그게 정상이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대화로 다 준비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우, 말씀이 너무 길었죠. 첫 번째는 아들의 관심사에 대해 최대한 내 호의적으로 관심을 가져주고요. 두 번째는 내가 하고 있는, 부모가 하고 있는, 어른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어려움이 생겼을 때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좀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주는 편이고요. 마지막으로는 연애와 성에 대해서도 좀 열린 마음으로 미리 좀 선빵을 날리는 느낌으로 좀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식의 대화를 하고 있고요. 또, 아, 이렇게 대화해보니까 좋았어요. 혹은 이렇게 대화하다가 실패했어요 라고 하는 사례들 있으면 우리 댓글 맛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어머님들 힘내시고요. 오늘은 우리 아들이랑 어떤 대화, 우리 딸이랑 어떤 대화를 한번 나눠볼까, 어떤 선빵을 날려볼까 라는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